안녕하세요, 주총입니다. 오늘의 삼 분 순삭 위스키는 바로 조니워커 그린입니다. 조니워커 그린은 위스키 다마고치 일 화에 등장하는 위스키입니다. 위스키 다마고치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좀 오른쪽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니워커는 너무나도 대중적으로 유명한 위스키입니다. 다른 위스키는 몰라도 조니워커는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언니, 조니워커 블루.
세계 최대 규모의 주류회사 디아지오 소속으로 현재까지도 가장 많이 팔리는 blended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조니워커는 다양한 제품군과 맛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오늘 다뤄볼 조니워커 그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조니워커 제품 중에서도 독특한 출신 성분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조니워커 같은 blended 위스키는 싱글 몰트 위스키와 그레인 위스키를 섞어서 만듭니다. 하지만 조니워커 그린은 blended 몰트인데요. Blended 몰트는 바로 싱글 몰트 위스키끼리만 섞은 위스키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blended 위스키로 유명한 조니워커에서 종류로 구분한다면 그린은 좀 다른 종류의 위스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조니워커 그린의 캐릭터를 설명드리자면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것이 바로 달콤한 과일의 맛과 플로럴한 느낌, 그리고 오크, 스모키입니다. 그린 라벨은 다양한 캐릭터를 고루고루 갖추고 있으면서 어디 하나 좀 모나지 않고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뭐 그린 라벨은 좀 밸런스가 좋은 위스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니워커 그린은 인지도가 좋은 위스키답게 일반적인 대형마트, 뭐 이마트나 롯데마트에서도 손쉽게 구하실 수 있고요. 주류 전문 매장이죠. 와인앤모어, 배럴샵, 골드컴퍼니, 세계 주류 마켓 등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판매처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육만 원에서 칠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가격이나 재고는 각 매장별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방문 전 매장에 문의를 해보시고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 타이밍에서 찰리씨의 시음 장면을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린 라벨이죠.
이거는 어, 너무 그냥 부드럽고 달콤하고 그 훈연의 냄새도 어느 정도 나고 뭐 그래서 너무 좋았고.
음. 방금 보신 것처럼 찰리씨는 부드럽고 달콤하고 훈연의 느낌이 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찰리씨는 이 그린 라벨의 스모키함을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주는 거는 뭐 탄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여긴 없었던 향이 좀 하나 더 첨가된 느낌으로 뭐가 이렇게 확 왔는데,
음, 네네네. 찰리씨는 시음한 다섯 가지 제품 중에서 그린 라벨을 이 등에 뒀는데요. 상당히 만족스러운 위스키였다는 의미겠죠?
아까 초반에 설명드린 대로 그린 라벨은 blended 몰트 위스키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blended 몰트 위스키의 최고의 장점은 싱글 몰트 위스키급의 맛과 캐릭터를 가지면서도 가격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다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의 추천은 blended 몰트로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그린 라벨이 다양한 캐릭터를 고루고루 갖춘 blended 몰트라면 smoky함이나 거친 느낌이 하나도 없이 달콤한 느낌의 제품을 원하신다면 몽키숄더를, 잘 익은 과일 맛의 쉐리 느낌을 원하신다면 네이키드 그라우스라는 제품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 조니워커 그린 칠만 원의 행복. 오늘의 위스키 삼 분 순삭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